저희 철학은 뭐냐면 길거리에서 호신이거든요. 탁, 탁.
오!
오, 와.
박치기가 진짜 무섭네요.
어릴 때 곱게 자랐나 봅니다. 노가다 같은 거 한 번도 안 해봤는가 봐요. 예. 멘트 받고 나면 안 됩니까? 일로 오세요.
와, 해머가 엄청 무겁네요. 해머가 한 십 킬로그램 되는 것 같은데.
비 옵니다.
오 킬로그램.
맛있어.
드디어 만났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쿠도 여기가 본관입니다. 지금 제 옆에는 임재영 사부님께서.
오래전부터 나오고 싶었는데 이렇게 막 몇 달을 제가 기다리게 해드려가지고 너무 죄송하고, 사실 내가 너무 나오고 싶어가지고 지금 팔하고 허리하고 막 어제는 막 병도 걸리고 그랬는데 나오고 싶어서 오늘 제가 이렇게 또 출연 억지로 하게 됐는데 좀 좋게 봐주십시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진짜 저희가 감사합니다.
댓글이 너무 많았어요. 쿠도 한번 제발 좀 찾아가 달라고 이런 댓글이 너무 많았는데 드디어 오늘 만났습니다.
아, 그래서 뭐
아, 진짜.
일단은 뭐 극진가라데 편을 앞에 찍었잖아요.
예.
허사범하고 허사범하고 이제 잘 아니까 저 재밌게 봤는데, 보통 이제 쿠도는 극진가라데에서 파생됐기 때문에 거기에 하는 정권 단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하면서 조금 현대적인 것들이 도입됐죠.
어,
그래서 해머질이라든지 이런 게 약간 러시아 쪽에서 많이 하는데 쿠도가 러시아에서 인기가 제일 많거든요.
네. 어,
그쪽 훈련법이 좀 도입되면서 약간 현대적으로 개량되고 있습니다. 일본 쪽 쿠도가 올드 스쿨이면 러시아 쪽 쿠도가 현대 엠엠에이가 많이 가미된 약간 그런 스타일.
예.
아,
지금 이거 우리 격투기나 무술 팬들이 쿠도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많고 쿠도를 너무 좋아해요.
음.
맞습니다.
항상 어디 무술 편이 나오면 쿠도 얘기가 항상 나와요.
음.
저도 봤어요.
맞죠?
쿠도 촬영해달라고 한 댓글도 보고.
뭐, 예.
저희 도장으로 오시면 되는데 왜 안 오지?
<laughs>
그러니까 오면 되는데 주소 나오고 있습니다.
와, 직접 좋아요.
<laughs> 오면
쿠도가 팔십일 년도에 창시됐는데, 그 전에 이제 극진가라데 전일본 챔피언이었던 아즈마 타카시라는 분이 팔십일 년도에 창시됐는데, 제가 알기로 유에프씨가 구십삼 년도인가?
예.
이 년도인가?
맞습니다. 구십이 년도, 삼 년도.
네, 구십 년도 그쯤에 일 대회를 했으니까 한 십 년 빨랐죠, 유에프씨보다.
예.
오래, 오래됐네요.
와. 종합격투기의 무도 느낌?
맞아요. 좀 더 일단 예술적인 것 같기도 하고 안정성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직장인들이나 일상생활 하시는 분들이 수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파링 같은 거 하고 멍들고 다음날 출근을 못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훈련할 때 약간 엠엠에이 같은 경우에는 챔피언 한 명을 키우기 위해 한 명한테 집중되는 스타일, 여러 명의 코치가 그 한 명을 성장시키는데, 이거는 단체 운동이니까 팀 전체가 강해지는 걸 목표로
예.
아,
훈련 방식이.
아.
예를 들어서 복싱 같은 경우에는 호흡을 할 때 그냥 이렇게 그냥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좀 도복 입은 데는 다 기합을 넣죠.
아, 그렇죠.
아,
왜 그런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어. 어, 어, 왜 그렇죠?
저도 그게 사실 궁금했거든요. <laughs> 저는 무술을 계속 해왔지만 어릴 때부터 기합이 이게 진짜 필요하나? 도장 다니는 사람 한 번은 다 들어봐요. 기합 크게 넣어!
어, 맞습니다. 도복을 입으면 기합이네.
근데 왜 크게 넣어요? 물어보면 대답을 잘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본 가서 제일 처음 물어본 게 고사범님한테 기합 왜 넣습니까?
예. 예.
솔직히 혼자 운동하실 기합 안 넣으시잖아요.
절대 안 좋죠.
안 넣지. 저도 안 넣거든요.
네.
예.
이상해 보여요. <laughs> 혼자, 혼자 제도가 아닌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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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물어보니까 이게 사실 기합은 호흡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소리는 들이마시면서 절대 못 냅니다.
예.
단체를 교육할 때 누가 호흡을 똑바로 하는지 모르니까 소리를 내게 만든 거예요, 그냥.
아,
아.
걔 기술은 눈으로 볼, 선생이 볼 수 있는데 호흡은 하나하나 체크해야 되니까 안 되잖아. 그러니까 초보분들 가르칠 때 보면 의외로 타격기 같은 거 하실 때 숨을 아예 안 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아.
그냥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러는 사람 많으니까 그런 걸 기합을 통해서 이제 개량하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이런 썰들이 <laughs> 하면서 뭐 신비한 뭐 이런 것처럼 돼버렸는데, 그 사실상 근데 소리를 내는 게 실제로 뭐 무거운 걸 들 때 에이 하면서 드는 게 잘 들리거든.
<laughs> 맞습니다. 예. 아, 와.
그런 부분도 조금 있고.
예.
근데 호흡.
와. 진짜 딱 무도 느낌이 딱 나네.
완전 딱 무도 느낌 완전 나요.
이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볼 때는. 일단 도복을 입고 정말 무도적이고 단체로 딱 스승님 밑에서 딱 배우는 느낌인데 또 실전적으로도 강하고 종합격투기 룰이라 룰 비슷하니까.
그래서 대도숙에서는 이제 이게 숙이라는 글자가 보통은 관을 쓰거든요. 극진회관, 적토관 이렇게.
아, 그쵸.
예.
이건 숙이잖아요. 이게 이제 글방숙자인데 학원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예.
여기 쿠도를 하다가 엠엠에이 데뷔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도전해보고 싶다.
예.
밥벌이로, 직업으로서.
예.
그다음에 이제 졸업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약간 학교, 그러니까 대학 나와서 회사에 입사하듯이, 예,
어,
음.
대학 숙을 졸업하고 이제 뭐 엠엠에이 팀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어.
하나의 교육기관이라는 뜻이죠.
어.
숙이라는 게. 음, 무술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다른 전통 가라데하고 많이 다른 게 뭐냐면 불필요한 것도 다 빠졌어요.
어.
그러니까 숙장님 생각하시기에 욕먹을 수도 있는데 카타라든지 이런 것들은
카타가 뭡니까?
형, 예, 그게 없거든요.
아, 형, 형. 예.
보통 도복 입는 운동은 다 있는데 그것도 좋은데 그것보다 더 효율적인 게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이, 이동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옛날 걸 버리고 최신 거를 가지고 왔는데 그 중에서 제일 애적게 많이 남아있는 게 예법이거든요.
어,
예절. 이런 부분들이 왜냐하면 실제로 인생을 살 때 더 도움이 되니까 무도장에서 배우는 겸손이라든지 이런 게 기술보다는 사실 더 도움 되잖아요.
음. 아.
맞지.
예.
인생 살 때는.
무도인의 무도인의 딱 기본이 겸손, 예의 이런 거니까.
그렇죠. 그게 사회생활 할 땐 더 도움 됩니다. 실생활 할 때 발차기 같은 거 써본 적 있어요?
전 쓰면 안 될 뿐더러
없잖아. <laughs> 맞죠? 그래서 전통적인 예법은 그대로 가져가되 기술은 현대적으로 많이 바뀌고 그런다는 거죠.
와. 야, 저 박수를 치고 싶네. <laughs>
한번 포, 포옹해봐도 되겠어요.
아, 이,
진짜 이, 이
지금 이 설명을 듣는데 쿠도가 뭔지를 딱 알 것 같습니다. 지금 모든 게 설명이 됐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냥 기술 체계를 얘기를 안 해도 이 운동의 방향에 대해서, 쿠도라는 무술의 방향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 것 같습니다. 지금 사범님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사람들이 그런 댓글 많이 달잖아요. 아, 뭐 종합격투기가 최고다, 무슨 무술 얘기만 나오면.
네. 네.
하지만 방향성이 확실하게 다 있다는 거,
그렇죠.
네, 그죠.
그 점을 알아줬으면 좋겠네요.
네.
제가 보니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어필하고 싶은 부분은 엠엠에이 최고죠. 만약에 제가 엠엠에이 데뷔한다. 쿠도에서 수련하겠지만 주는 엠엠에이 체육관으로 가겠죠. 당연히. 무술이 아무리 비슷하다고 해도.
네,
예.
근데 이제 엠엠에이 같은 경우에는 그 선수가 이제 그냥 강해지고 트레이닝하고 이렇게 되는데, 저희는 어떻게 보면 무술의 유파잖아요. 어떤 선수가 익힌 기술이 유파 안에서 정리가 돼가지고 그게 계속 쌓여가는 느낌이 있는 거죠.
엠엠에이는 캠프가 되고 시합이 끝나면 다시 바뀌고 다시 그 다른 선-, 상대 선수에 따라서 또 다른 연습이
아. 예.
맞습니다.
행해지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저희는 이제 유파니까 다 아마추어니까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그런 기술들이 계속 돼가지고 지금 쿠도랑 팔십 년대 쿠도랑 모양이 완전 다르거든요.
아.
계속 현대화.
그렇죠. 현대화되고 새로운 기술이 도입되고 사람들이 이제 배워와서 좋은 건 버리고 좋은 건 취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배워와서 우리 걸로 만든 다음에 다 버리는 거죠. 약간 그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서 스타일이 계속 변해갑니다.
아. 예.
근데 어떤 무술 같은 경우에는 연습에 얼굴 때리기가 예를 들어서 있고 뭐 아니면 연습에 관절기가 있는데 스파링은 전혀 그거랑 관계없이 되어버리면 결국은 그 기술은 있으나 없으나 필요 없는 기술이 되잖아요.
예.
네.
보통 사람들이 스파링 위주의 연습을 실전 무술이라 그러고 그냥 혼자 동련하는 무술을 그냥 옛날 전통 무술 스타일이라고 부르는데 결국 스파링이 있고 시합이 있으면 그거 위주로 무술이 발전해 나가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에서 룰을 제대로 정립해 놓지 않으면 실전과 거리가 멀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엠엠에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무술이 아니잖아요.
음.
그냥 시합의 한 방식일 뿐이고.
그렇죠. 예. 예.
자꾸 저희 보고 엠엠에이냐 아니냐 묻는데 엠엠에이는 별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섞으면 엠엠에이잖아. 믹스.
예, 다 섞인 거죠.
예.
예. 예.
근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에 룰을 명확하게 해가지고 원래 가지고 있던 철학을 지켜나갈 수 있게 했기 때문에 저희 철학은 뭐냐면 길거리에서 호신이거든요.
음.
음.
근데 복싱 선수가 길거리에서 두드려 맞는다고 발길질 안 할 수는 없잖아. <laughs> 발길질 하게 돼 있죠.
네.
그런 의미에서 그냥 기술이 있는 거지 우리가 뭐 엠엠에이 대응하기 위해서 이게 있다거나 시합을 하기 위해서 있는 건 아니고, 그래서 저희는 잡은 상태에서 박치기, 그
예. 예.
오호.
다음에 이렇게 둘이 진짜 시합하잖아요. 그럼 낭심차기도 됩니다.
오, 보호대 안 낍니까?
오.
모든 끼죠.
아, 보호대 끼고.
껴도 아프더라고요.
어, 그거 엄청 아프더라고요.
아, 시합 때 낭심차기 한다고요?
<laughs> 당시 멍이 들더라고요.
아, 이거 안, 안 좋습니다.
저도 처음 알았어요.
솔직히,
<laughs>
<laughs> 아프죠, 아프죠.
솔직히 보호대 껴도 이거는 진짜 아프더라고요. 저도.
근데 이제 막상 그렇게 시합을 해보니까 낭심 차는 게 어렵다.
엄청 어렵더라고요.
아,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그런 낭심차기를 연구하게 되고 룰에 쉬니까 박치기 같은 것도
예. 예. 예.
또,
보통 있는 격투기가 몇 개 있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하는 거랑 연구된 거랑 좀 다르거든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왜냐하면 시합을 그렇게 만들어 놔야 실전성에서 안 멀어지니까.
그러면 오늘 사원이한테 한번 기술 한번 배워볼까요?
네, 그 전에 제가 아까 살짝 테스트를, 여기는 이제 선수분이신데 저는 그냥 뭐 구분이 없어요.
예.
한 명의 무도가로서
예.
네.
신체 단련을 하고 있었잖아. 그럼 저희가 이제 요거를 끼고 해야 되는데 요거 주먹을 한번 째려보겠습니다.
예.
원투 한번 쳐보세요. 원투 훅 한번 쳐보세요.
아, 이거 아픈데.
그렇죠.
<laughs>
이 제일 중요한 게 쿠도에서 제일 먼저 오면 하는 게 뭐냐면 주먹으로 싸우잖아요.
예.
주먹이 무기인데 무기가 안 좋아.
아.
무기가 안 좋으면 때릴 수가 없죠.
사실상 글러브라는 게 만든 사람 보호용이 아니라 때리는 사람이 화끈하게 싸우라고 손에 무기를 끼워준 거죠, 사실은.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길거리에서는 글러브가 없죠. 요게 이제 저희 글러브거든요. 근데 요거는 요 플라스틱 때렸을 때 피부 까지지 말라고 끼는 용도지.
와.
아, 피부 까지지 말라고.
아, 그 근데 이거, 아, 근데 이게 뭐 딱딱하고 낸 게 아니에요.
<laughs>
진짜 붕대 하나 감겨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예, 그렇죠. 요걸 끼고 하셔야 되니까 이거 한번 끼고 깨보, 깨보시겠습니까?
그냥 이렇게.
아니, 이 주동조 선수 약간 만화에 나오는 캐릭터 같아요.
어느 정도 엠엠에이 하셨죠?
저는 지금 한 이 년 반에 삼 년 이 정도.
그렇죠. 어느 정도 한 사람도 사실 손이 그런데 일반인들은 사실 여기서 기술을 배울 수준이 아니에요. 때리면 맞은 놈은 다음날 멍들어서 학교 오는데 때린 애는 기부스하고 몇 달 쉬어야 되거든요.
와, 근데 이거 껴도 진짜 아플 것 같아요.
네.
와, 이거 아픈데요? <laughs> 아, 진짜 아픈데요?
때린 사람이 아프구나 지금.
와, 지, 아, 진짜 아파요. 저 농담이 아니고.
그 지금 제가 손으로 이게 흔들리는데 그런데 얼굴에 끼면 이게 더 단단해지겠죠.
예.
와, 근데
괜찮습니다. 근데 또 한 대 몇 대 맞다 보면 아픈지 모르고 싸웁니다. <laughs>
와, 이거.
보통 밖에서 싸움한다 그러면 한 대 때리고 다 잡죠, 사실.
그쵸, 그쵸.
그리고 보통 멱살 잡고 이 새끼야 이러면서 이 새끼 욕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하다가 싸우잖아.
맞아. 야, 야, 하다가.
근데 현대 엠엠에이는 다 준비된 상태에서 준비 시작하고 옷도까지 다 까고 시작하잖아. 그런 부분들이 좀 다르니까 제가 사실은 엠엠에이 거장이 오시는데 제가 기술 설명해봐야 이건 무슨 엠엠에이하고 비슷한 게 많으니까 사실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차이점이 박치기랑 그 다음에 이제 옷을 입고 있다 이 정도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기술 설명을
음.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박치기를 할 때 보통 잡죠. 왜냐하면 멀리서 박치기 하면 좋을 것 같지만 이게 살짝만 백 스텝으로 물러나면 이렇게 되면 얼굴을 들이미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누가 얼굴을 들이밀면 미트인 줄 알고 잘 칩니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잡고 시작하는데 잽을 치면 뭐 그냥 서로 견제하면서 그냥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주고 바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하죠. 할 때 이렇게 탁 잡는 거예요.
어우.
오.
이런 식으로 캐치가 가능하죠.
앞에 또, 아, 이걸 잡으시는.
예, 예. 그러면 예를 들어 잽 치면 탁 잡고 팍
오!
오. 와.
이 나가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와, 이거 사람 죽습니다. 교통사고예요, 교통사고.
이런 식으로 기습적으로 쓰는 게 첫 번째.
아, 땡기면서 하네요.
그렇죠. 음. 근데 여기서 숨겨진 포인트가 있는데 보통 박치기 하면 다 이걸 생각하죠.
와, 근데 방금.
맞죠?
예.
근데, 근데 여기서 내가 박을 때 어? 주동조 선수 내가 말 안 했는데도 고개 숙이죠. 하면 이렇게 부딪힐 거잖아.
예.
그러면 당연히 머리 단단한 놈이 이깁니다.
서로 예, 서로 아프.
그래서 방금 제가 어떻게 했냐면 잡고 이렇게 박은 게 아니라 이렇게 박은 거예요.
와.
아.
밑 단단한 부위로 약한 부분을 박아야 돼요.
아, 이 와, 이게 또 계속 하다 보니까 연구가 되네요, 이렇게.
와, 근데 진짜 훅 들어, 훅 들어오네요, 이게.
그렇죠.
와, 이거 저 상상도 못했다. 이렇게 공격할 줄은.
그렇죠.
와.
그리고 저희가 뭔가 기술을 엠엠에이 선수 같은 경우에 시합이 걸려 있으니까 가까이서 이렇게 피하면서 아슬아슬하게 반각적으로 치고 받잖아요.
예.
근데 실전에서는 이걸 한 번만 실패하면 그대로 목숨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방어를 항상 최대한 안전한, 제일 쉬운 게 뭡니까? 타격기에서 이게 너무 쉽기 때문에 이걸 하면 타격기 시합에서는 다 반칙을 줍니다. 뒤로 도망가는 거죠. 제 아무리 뛰어난 타격가라도 작정하고 뒤로 도망가는 애를 때릴 수가 없어요.
맞죠. 공격 못하죠. 예.
그래서 무도 시합에서는 반칙이고, 그래서 운동 안 배운 사람도 이건 할 수 있어요. 맞죠? 그래서 첫 타는 대부분 피하고 두 번째 맞죠?
맞아요.
근데 이게 그래서 뭔가 잡을 때 자신 있게 들어가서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멀리서 이렇게 해서 실패하더라도 일단 다시 중립이잖아.
안 맞, 안 맞게.
맞죠? 그래서 그런 기술들을 발전시키게 돼요.
아.
그러면 요거보다 더 멀리서 잡을 수 있는 게 뭘까요? 잽 치고 보세요. 이렇게.
아, 팔을 잡네.
맞죠?
이러고 또 박치기를 던지네.
그렇죠. 이렇게 딱 되면 내가 땡기면 안 땡겨오겠죠. 힘 줘보세요. 안 땡겨오겠죠. 그러면 땡기면 상대가 안 땡기려고 힘을 주겠죠. 주면 경직되겠죠. 그러면 탁 주면 들어가서 팍 때리죠.
와.
그러고 잡고 가드를 내리고 박치기를 또 하면 되겠죠.
와, 이 진짜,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와, 이게 박치기가 진짜 무섭네요.
아니, 깊이가 있습니다, 깊이가. 아, 그냥 이렇게 머리 잡아서 때리고 이게 아니네요.
박치기 무섭죠.
어, 저도 간단하게 생각했는데 그게 딱 이게 있네요.
그렇죠. 있습니다.
연결된 동작이 있네요.
기술에 깊이가 있어요. 아, 기술에 깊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복싱 선수들한테 물어보면 버팅이 제일 무섭다는 말을 심심치 않게 많이 해요. 근데 그 버팅을 기술로 쓸 수 있으면 복서들을 막을 수 있는 거죠.
좋은 기술 하나 배워갑니다.
공략이 또.
하면 안 됩니다. 반칙입니다.
그거 시합 때 쓰시려면.
<laughs>
<laughs>
아이고.
맞죠? 그리고 공을 치고
아이고. 와우.
오.
하시면 됩니다.
와.